안녕하세요. 현... 안녕하세요. 현재입니다. 오늘 마인크래프트가 아니라 여기 나는 오징어 렐레 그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Pieces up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네, 상황극은요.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네, 상황극은요, 학교 특집이고요. 네, 제 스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저는 진구입니다. 네, 진구하면 뭐? 바로 도라에몽이죠. 네, 오늘 도라에몽 학교 특집을 보여드릴 거고요. 네, 오늘 약간의 조금 옛날 램램티비 방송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도라에몽이 조금 오늘 조금 네, 상태가 좀 안 좋거든요. 이해를 해주시고 봐주시고요. 네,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고!
예. 아, 잘 잤다. 아, 또 학교 가야 돼. 아, 퉁퉁이, 씨. 아, 진짜. 아, 아, 꼬시리. 아, 씨, 무퉁이, 아. 아, 괜찮아. 학교엔 우리 빵스리가 있으니까.
미스리를 말하고 있어요. 빵스리.
자, 그럼 오늘도 한번 학교 가볼까? 아, 싫다. 또 가면 또 괴롭힘 당하겠지? 아, 괜찮아. 빵스리가 있으니까. <laughs> 빵스라! 히히. 음, 학교로 가주세요. 음, 벌써 왔네. 어, 뭐야, 여기. 어, 네, 잘 가세요. 어. 아, 아, 이놈의 학교. 지긋지긋한 학교.
가지마, 진호!
아, 뭐 어쩌겠어.
형할 거야.
에, 자, 오늘 지각했나 설마? 어, 뭐야, 오늘은 선생님이 안 계시네. 지각 안 했나 보다. 빨리 가야지.
가지마.
애들 다 와 있으려나?
어, 진우가 너무 장난을 쳐가지고.
아, 무서워. 아씨. 아씨, 오늘은 또 뭘로 괴롭힐까, 애들.
잠만. 자, 시작하도록 하죠.
어, 뭐야, 오늘은 선생님이 안 계시네. 어, 지각 안 했나 보다. 빨리 가야지.
여러분들 밖으로 나가게 시켰으니까
네? 어, 뭐야, 여기. 어, 네, 잘 가세요. 어. 아, 아, 이놈의 학교. 지긋지긋한 학교. 아, 뭐 어쩌겠어. 에, 참 오늘 지각했나 설마?
어? 뭐야, 오늘은 선생님이 안 계시네? 어, 지각 안 했나 보다. 빨리 가야지. 이 애들 다 와 있으려나? 아씨. 아, 무서워. 아씨. 아씨, 오늘은 또 뭘로 괴롭힐까, 애들이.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거 일 편이어서.
어? 잠깐만.
오늘 또 친구가 또 늦었구만. 이 자식이 오면 일로 와.
딱콩 때려주세요, 딱콩 선생님.
일로 와.
선생님!
때려버려!
선생님!
말했지 선생님이에요.
때려버려!
예?
선생님 눈 똑바로 쳐다봐.
예.
선생님 안경 벗을 때는 너에게 무지막지한 천벌이 내리고 있을 거야.
아, 잠깐만. 예.
어?
아, 예. 아, 아, 예.
알겠어? 빨리 들어가.
알겠습니다. 사랑의 치고는 굉장히, 아,
또 늦었대요.
그만 좀 늦어라, 어?
빵순이! 아, 빵순이다. 히히.
친구야, 괜찮아?
아, 영민이 안녕.
자, 선생님.
어, 그래.
나는 맨날 어.
능민이 안녕. 꼬실이 안녕.
선생님은 교무실 좀 갔다 올 테니까 잠깐 기다리고 있어.
뭘 봐!
아, 예.
예, 예.
헤헤헤, 늦었대요. 헤헤, 선생님 늦었대요.
또 늦었냐?
얘들아, 친구를 그렇게 놀려서는 안 돼. 나도 항상 칼길상에서 개그상도 받았지만 정말 놀려서는 안 돼, 친구를. 알겠어?
네, 선생님한테 지각해가지고 안 돼요.
이씨. 빵순아, 안녕.
어, 안녕.
하!
빵슬.
빵순이.
빵슬?
아, 아, 안녕, 무퉁아.
자, 얘들아, 일 교시다.
예.
일 교시는 과학, 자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과학인데요?
선생님은, 어?
예.
내추럴.
예.
선생님은 자연을 좀 느끼러 가야겠어요. 그럼 안녕.
네, 선생님 다녀오세요.
학교 왜 다니냐?
하.
지금,
야!
어, 어, 왜, 왜?
도민구.
야, 너, 너 안경 뭐야? 너 안경 이것 좀, 그것 좀 보자.
안경?
아니, 안경, 싸구려 안경!
아,
야, 꽃이라 저리 비켜봐.
아니, 어이가 없네.
빵 사와. 너 빵 쓰려 했지?
아니,
갑자기 빵 생각이라서 빵 사와. 빵.
아니, 저기, 저기, 무퉁아.
빵. 빵, 빵, 빵!
내가 볼 때 빵은 그냥 네 볼딱지 하나 떼서 먹으면 될 것 같은.
뭐라고?
<laughs> 아니야, 빵 사올게!
어?
빵 사올게. 아, 호빵맨이야, 뭐야. 아이씨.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볼이 이렇게 빵빵해졌어. 씨. 아이, 엄마한테 맞았나? 아, 매점. 아, 선생님, 선생님, 여기, 여기가 자연인가요?
공서, 음, 맞아. <laughs>
어, 오늘 매점 아주머니 안 오셨네? 아씨, 이대로 가면 무퉁이한테 맞을 뻔.
뭔 소리야. 일로 와.
예?
내가 매점 아줌마라고. 찡긋.
아니, 선생님. 뭔 소리세요?
빵 사러 왔니?
그럼 한번 피자홀릭 줘보세요.
이거?
어? 뭐야? 어, 그거요.
이거?
예.
가져가렴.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다. 맞진 않겠다. 예. <clears throat> 아, 맞을 뻔했네. 아, 무퉁이가 얼마나 센데. 아, 아마 선생님도 이길걸? 아, 아, 저기, 무퉁아!
아,
무퉁아!
그래, 노민구.
자, 여기.
빨리 줘. 왜 들고.
헤헤, 내가 먹어도 돼?
꽃이라 한 대 맞기 전에 당장 내놔.
헤헤, 알았어. 야, 내 거 왜 안 사와?
아, 그리고 네 장난감 돌려줘라.
어?
내 거는 왜 안 사오냐고.
아니, 꽃이라 너는 저리 가있어. 맞고 싶지 않으면.
맞고 싶지 않으면 때려봐! 때려보라고!
때려봐, 꽃이라고 때려봐.
아,
때려보라고!
때려봐, 때려봐.
무퉁이 때문에 봐준다, 씨.
헤헤.
안, 앉아, 임마.
아!
자, 이 교시는 자습할게요. 안녕.
아니, 다 왜 때린 거야? <laughs>
아, 무퉁이가 얼마나 센데. 아, 아마 선생님도 이길걸? 아, 아, 저기, 무퉁아!
아,
무퉁아!
그래, 노민구.
자, 여기.
빨리 줘. 왜 들고.
헤헤, 내가 먹어도 돼?
꽃이라 한 대 맞기 전에 당장 내놔.
헤헤, 알았어. 야, 내 거 왜 안 사와?
아, 그리고 네 장난감 돌려줘라.
어?
내 거는 왜 안 사오냐고.
아니, 꽃이라 너는 저리 가있어. 맞고 싶지 않으면.
맞고 싶지 않으면 때려봐! 때려보라고!
때려봐, 꽃이라고 때려봐.
아,
때려봐, 때려봐.
때려보라고!
무퉁이 때문에 봐준다, 씨.
헤헤.
안, 앉아, 임마.
아!
자, 이 교시는 자습할게요. 안녕.
아니, 다 왜 때린 거야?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와, 능민아, <laughs> 공부 중이구나.
미안하지만 지금 바쁘거든, 공부 중이라.
어, 능민아, 우리 그래 친구잖아. 같이 놀자.
아, 그래, 친구야. 우리 뭐하고 가?
빵 사오기 놀이, 빵 사오기 놀이.
우리 밖에 나가.
등민아, 쟤랑 친구하지 마.
어?
얘랑 왜 친구해?
그래도 친구잖아, 그래도.
안경 브랜드가 별로네.
능민아, 아니, 나 능민아, 나 공부 알려줘, 공부.
공부?
나 이거 잘 모르겠어.
야, 쟤가 공부한대.
이거, 이거, 그, 이거 뭐냐?
<laughs>
친구야.
어?
이거 덧셈이거든?
어, 어.
덧셈은 갓난아기도 알고 있는 상식이야.
어.
설마 아직도 모르는 거 아니지, 친구야?
나, 아니, 그렇게, 그렇게, 무시할까?
하하, 농담이야, 친구야.
무시, 아니, 더쌤 나 몰라, 사실.
어?
그러니까 알려주면 안 돼?
아, 노민구.
아, 그래. 자, 일 더하기는 뭐지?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귀요미.
아, 귀요미야?
음악 시간이에요.
빵순아, 어떻게 생각해?
응?
아니야.
뭐가?
아니야, 아니야.
민, 선생님 왔잖아, 민구야.
자, 자, 삼 교시는 음악 시간이에요.
램구라고 해줘.
자, 서로 짝을 지어서 그 서로의 노래를 평가해주는 시간을 갖겠어요, 오늘은.
자, 제발.
아, 민구 일로 와, 민구 일로 와.
아니, 램구라니까.
아니, 넌 민구야.
아니, 램구라 해줘, 이 자식아.
민구.
자, 앞에 두 명, 짝, 뒤에 세 명.
아, 잠깐만. 아, 선생님, 저 짝 안 할 거예요. 아, 뭐야.
일로 와, 앉아.
아, 뭐야.
앉아.
빨리 해, 빨리 해.
아이, 여기 앉아야지.
앉아.
아, 뭐야.
자,
아, 뭐야.
그럼, 선생님, 지금 당장 시작하면 되나요?
어. 그래, 시작하려면 선생님 잠깐 나가볼게.
네. 네, 이럴 줄 알고 마이크도 챙겨왔다고.
잠깐만. 무퉁이 노래를 들으라고? 아, 귀 찢어지는데.
민구야, 들을 준비 됐지? 내 환상적인 노래 클래스를?
아, 갑자기 배가 아프네. 아, 배가, 아, 배가 아프네. 어, 화장실 가야겠다.
다른 곳을 때려서 다른 곳이 아프기 전에 엉, 어서 앉아.
아, 그럴까?
일로 와. 아, 근데 마이크는 일단은 내버려 두고 화장실 가서 내 풍부한 사운드를 들려줄게.
어. 그거 꼭 내가 들어야 되니?
자체 에코 사운드라고.
내가 꼭 들어야 될까?
음, 그럼 음, 방송실, 어, 방송실?
혹시 안 들으면 어떻게 되니?
방송실. 아니야, 안 들으면은
어.
<laughs> 너 배에 그냥 아픈 게 아닐 거야.
어.
<laughs> 일로 와, 들어가.
아, 그래? 어.
자, 귀를 활짝 열고 내 소리를 한번 느껴봐.
어, 귀. 알겠어.
활짝 열어야 돼.
어, 활짝 열었어.
아, 아, 음, 사운드 좋고. <laughs> 자, 한번 들어보라고.
하, 고통스럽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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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때? 나의 풍부한 사운드가.
아, 아, 아주 좋았어.
일 편.
당연하지. 이 무퉁이님의 노래인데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지. 선생님, 어, 어떠셨어요? 들으셨어요?
뭐지? 선생님!
음, 역시 내 노래 클래스.
어? 능민아.
아,
뭐야, 얘네 왜 그래?
얘네 가면 졸린가 봐.
야, 뽀시라,
뭐라고? 안 들리는데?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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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능, 능민아, 어, 애들 왜 이래? 어, 선생님 누워 계시던데 어디 아프세요?
선생님이 청력을 잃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은 지금 병원을 좀 가봐야겠어. 얘들아, 안녕.
너 오늘 수업 끝이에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수업 끝.
아, 씨.
와! 정말 보람찬 하루였어. 빵은 언제 사다 주니?
어, 아니, 나, 미, 나, 나, 돈, 나, 나, 아니, 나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나, 나, 그, 도, 돈이 없어서.
빵 언제 사다 주냐고. 명품 브랜드 아닌 안경을 왜 끼고 있는 거야? 옷은 또 왜 그래? 맨날 그만 입어. 어? 하, 너 진짜.
아,
무통아, 얘 좀 봐.
아, 민구야.
돈이 없대.
램구라니까.
아니, 민구야.
어, 그래?
나 돈 빌려줘라.
어?
오천 원.
오, 저, 저기, 꽃이라 미안한데 오천 원만 빌려주면 안 돼?
아니, 꼬시리는 돈이 없대.
싫어, 임마.
꼬시리는 돈이 없다니까 너가 빌려줘.
아니, 나는, 나도 없는, 나도 없는데?
맞아.
아, 넌 있어.
나 지갑에 만 원짜리밖에 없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이씨, 능민아!
어? 왜 그러니, 친구야?
돈, 돈 좀 빌려주면 안 돼?
민구야, 친구
어?
와, 쟤 돈 빌리는 거 봐.
사이에서는, 어,
아니, 저기, 능민아, 램구라니까.
아니, 민구야.
어, 그래.
그 돈 얼마 필요하니? 혹시?
나 오천 원!
오천 원?
응. 잠깐만, 근데.
돈은 없고, 솜, 자.
솜, 솜, 솜사탕?
솜사탕 먹어.
저기, 무퉁아, 솜사탕 좋아해?
난 오천 원 달라 그랬는데.
아, 그, 잠깐만. 저 빵스라!
응.
빵스리는 동상이니? 빵스라, 여기 뭐, 폰트 붙여놨지. 빵스라 혹시 돈 있니?
아니, 없는데?
음, 그럴 것 같았어. 저기, 무퉁아 때려줘. 나 돈이 없어.
그냥 홍콩을 그냥.
오랜만, 오랜만에, 오랜만에 맞을게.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앉아. <laughs> 아니야.
어? 어디 앉아, 집에 가.
아니야.
이제 학교 수업 끝났는데.
끝났습니다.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
자, 구독과 좋아요, 구독도 해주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내일은 이 편이 나올 겁니다.